찬미 예수님, 오늘은 연중제 오 주간 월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에, 오늘 복음은 예수님께서 어, 게라사 지방에서 이들이 돼지를 키우고 있었기 때문에, 아, 이거 하기 전에 에, 제가 아, 월요일부터 어, 이제 금요일까지 피정을 하기 때문에 에, 이제 월요일 거는 올리고 오늘 월요일 거 화수, 목, 금, 토는 에, 강론이 에, 이렇게 복음 묵상이 에, 없겠습니다. 아싸, 아니, 아니, 아싸는 아니고 아무튼 그리고 이제 주일 강론은 가톨릭 스튜디오에서 어, 이렇게 미리 지금 제가 해놓고 보내놨으니까 아마 그렇게 올라오겠죠. 예, 그래서 어, 피정 어, 잘 다녀오겠고요. 음, 그래서 오늘 또 조금 늦게 올려서 죄송하고, 오늘 복음은 이제 예수님께서 게라사 지방에 가셔서 어, 누구도 쫓아내지 못하는 마귀 들린 어, 이제 사람을 어, 예수님께서 어, 쫓아내시죠. 어, 하도 강해서 어, 네 이름이 뭐냐 그랬더니 나는 군대입니다 이렇게 대답하죠. 이 수가 많아서 어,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빨리 나가라 그랬더니, 아, 저희를 지옥에 떨어뜨리지 마시고 저 돼지들 안에 어쨌거나 어디 들어가 있어야 되는 것 같아요. 돼지들, 그러니까 돼지들을 키운다는 거는 약간은 이제 이스라엘 안에, 갈릴레아 지방 안에 있지만은 이제 이방인이라는 거죠. 거의 이 유대인들이지만 유대인들은 이제 돼지를 극도로 싫어하거든요. 근데 이제 로마인들을 위해서 돼지를 수천 마리를 키우는 이런 어, 동네이기 때문에 이들은 약간은 이제 돈만 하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죠. 돈 벌기 위해서 종교를, 유대의 종교를 버린 사람들이죠. 근데 어쨌거나 이제 이들을 이제 마귀를 쫓아냈는데 마귀가 우리 돼지들한테 들어가게 해주십시오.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돼지나 마귀나 비슷한 놈들이기 때문에 예, 걸로 들어가라 이렇게 했더니 몸이 뜨거워지니까 어 이제 돼지들이 뛰어서 물속으로 어, 갈릴레아 호수 쪽으로 빠지게 되죠. 이제 갈릴레아 호수는 어, 이제 갈릴레아 호수 이렇게 물속은 항상 지옥을 상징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제 지옥으로 빠지는 이제 존재들인데, 이 마을 사람들의 어떤 그 뭔가 반응이 별로 신통치 않죠. 예수님한테 저희를 떠나주십시오 이렇게 말을 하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오셨을 때 무슨 일이 벌어지시냐, 벌어지냐면은 막대한 수천 마리 돼지가 떨어져서 죽는다면 뭐 지금도 어마어마한 돈이겠지만 그때 당시로 이제 한 마을에 어떤, 어떻게 보면 돼지를 함께 모아서 키우고 하는 걸 수도 있는데, 그게 이제 떨어지니까 아, 조금 음, 안 좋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이렇게 떠나 주십시오. 그러니까 이들이 쫓지 못하던 그 마귀 들린 이 사람들에 의해서 고생을 많이 했단 말이야. 이 고생하는 에, 그 마귀 들린 사람을 고쳤다라고 하는 거는 예수님께서 영적인 어떤 힘을 가지고 왔는데 이들은 영적인 힘을 원하지를 않았어요. 그 영적인 힘을 원하지 않는 이유는 바로 돈을 좋아하기 때문에, 세속육신 마귀에 빠져 있기 때문에 그렇죠. 세속육신 마귀에 빠져 있으면서 어, 빠져 있기 때문에 성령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거죠. 오늘은 에, 어떻게 하면 우리가 성령님을 받아들일 수 있을까? 이거랑 반대로 생각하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 성령님의 열매가 사랑, 기쁨, 평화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미운 사람이 없이 모든 사람을 사랑할 수 있고 항상 기쁘고 평화로울 수 있다면, 어, 눈이 이, 맵네요. 이 또 <laughs> 안구건조증 오나 봐. 이게 몸이 계속 예, 이 모양이네요. 아, 그래도 피정 들어가서 조금 쉬고 나와야겠어요. 아무튼 에, 그 아, 안구건조증, 아니 안구건조증이 아니라 아무튼 에, 그, 어, 건데, 근데 이제 예수님께서 어, 어, 이제 성령님이 들어오시면 그런 좋은 열매들이 맺히는데 성령님을 못 들어오게 하는 게 바로 세속육신 마귀인 거죠. 어, 그 세속육신 마귀를 에, 어떻게 하면 끊을 수 있는가? 그게 성령님을 많이 받을 수 있는 핵심인 거죠. 그 세속육신 마귀를 잘 표현해 주는 것이 바로 에, 유대 에, 이스라엘인들이 이제 통일 이스라엘일 때 있었던 세 명의 왕을 보면 돼요. 사울은 에, 마귀, 교만을 상징하고, 다윗은 에, 육신을 상징하고, 어, 육신이 이제 여자를 좋아하는 뭐 이런 거죠. 그 다음에 솔로몬은 이제 돈을 좋아했죠. 그래서 이들이 이렇게 <laughs> 되는 것이 바로 하늘로부터 주어지는 이 왕권인 거죠. 근데 이 왕권을 이들이 잃, 잃게 돼요. 그러니까 사울 같은 경우는 어, 이제 예언자가, 하느님이 예언자를 엘리야로 이렇게 해, 해, 사무엘로 해놨는데, 사무엘이 도착하기 전에 답답하니까 자기가 아, 그 사제직까지 이렇게 해서, 아, 이렇게 조금만 기다렸으면 되는데 당신의 왕권은 여기까지, 은총은, 성령의 은총은, 성령의 은총이 들어오면 세례받을 때 왕직, 사제직, 예언자직 이거를 갖게 되잖아요. 그죠? 이제 그게 끊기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왕직이 끊기는 이런 거, 어, 뭐 현대에서는 나폴레옹 같은 경우를 들 수 있겠죠. 이제 교회에서 은총이 오게 되는데 그 교회가 보통은 이제 대관식을 해줬거든요. 근데 나폴레옹은 뭐 다 이기다가 보니까 자신이 교만해져서 나는 교회 이런 거 필요 없어. 내 스스로 왕관을 쓸래라고 해서 수백 년 만에 이제 꽂아놓은 보리자루처럼 이제 교회 주교님들은 와 계신데 본인이 집어서 본인이 <laughs> 이렇게 쓰고 나서는 이제 계속 패전을 하면서 유배 가서 안 좋게 이제 죽었죠. 어떤 왕직을 또 잃게 되고 따, 자기 아들한테 이제 쫓기게 되는 이유가 바로 이 밧세바라는 여인을 탐하게 된 이유 때문에 이제 압살롬에게, 아들에게 이제 쫓기는 신세가 되죠. 왕직을 더 이상 유지할 수 없는 상태가 되고, 또 이렇게 수천 년이 지나서는 또 누가, 아, 그래요? 헨리 팔 세. 이게 이 여자랑 살다가 또 저 여자랑 살고 싶은데 이 교황청에서는 허락을 안 하는 거죠. 그 영국 사람, 영국 왕인데. 아, 그 다 필요 없어. 그냥, 예, 그냥 내가, 예, 그냥, 예, 결혼할래. 그리고 너희들 교황청이랑, 예, 하지 마. 그리고 이제 성공회를 만든 거죠. 지금 뭐 여성 주교까지 있고 막 나가고 그러고 그렇죠. 막 나간다기보다는 좀 뭐 각자 뭐 또 뭐가 있으니까, 아, 우리 쪽에서 볼 땐 그런 거지만, 아무튼 어, 그렇게 에, 하느님 나라의 열쇠를 이제 교황님에게 줬는데 그 열쇠에서 오는 성사권, 고해성사, 성체성사, 우리가 볼 때는 이제 고해성사, 성체성사 여기도 하긴 하지만 그 거기 안에는 은총이 없죠. 성령님이 끊기게 되는 거죠. 솔로몬은 돈을 좋아해서 이제 전쟁하면 돈이 없어지잖아요. 그러니까 뭐 이집트 딸이랑 결혼하고 여기 정략 결혼들을 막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부인이 칠백 명 되고 어, 첩이 삼백 명. 아유, 이, 부러우면 안 되는데 어, 부럽진 않아요. 아무튼 약간 부럽다. 뭐 그런데 이 그렇게 그 각자의 지방에서 섬기던 신들을 그래도 자기 부인들인데 이걸 안 섬겨주면은 또 전쟁하겠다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예, 아무튼 돈 때문에 솔로몬이 예, 여기에 가서 막 이 우상한테 분향하고 저기 가서 저 우상한테 분향하고 뭐 이렇게 돼서 예, 이제 예, 나라가 남북으로 이제 갈라지게 예, 되죠. 뭐 이런 것들을 뻔히 보여주는 이제 세속 육신 마귀가 성령님을 아, 이제 예, 그렇게 한다. 뭐 영화 월스트리트 같은 데 보면은 예, 이제 뭐 좀 순수했던 사람이 그 월스트리트 어떤 사람, 예, 이 모토가 뭐냐면은 greed is good인 거예요. Greed, greed is good, greed is good. 이게 탐욕은 좋은 거다. 예, 그렇게 해서 결국에는 처음엔 잘 나가는 듯 하지만 이제 망하고 모든 게 이제 아무튼 그런 것으로 돌아가는 이제 그런 내용이 되, 되는 거죠. 음. 어, 여기에서 어, 저 같은 경우는 음, 성령님, 음, 그래서 돈에 대한 욕심은 어, 뭐로 없앨 수 있었냐면은 어, 그 어, 십일조 내는 거. 그리고 뭐 완전히 없어졌다 그라, 그렇다고는 할 수가 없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십일조를 내보니까. 근데 어, 십일조를 내면 계속 내야 될 것 같아서 안 해요. 일 년만 예, 시험 삼아서 해보라는 거죠. 이게 핵심인 거예요. 성령님이 들어오게 하려면 세속 막신, 육신 마귀를 죽여야 돼요. 왜? 영과 육은 반대니까. 그 세속 육신 마귀, 이게 이제 게라사인들은 그거를 이제 막 반대를 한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이 해가지고 한 어, 일주일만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서, 예, 근데 그 당장 본인들이 수천 마리 이, 그 돼지를 잃은 이제 그런 것 때문에 바로 예수님을 쫓아내잖아요. 이제 그게 문제인 거죠. 예, 시험을 안 해보는 거죠. 예, 성경에 십일조를 내봐라, 나를 시험해봐라 그러잖아요. 그게 핵심인 거죠. 나를 시험해봐라. 예, 그래야 없앨 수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진짜로 시험을 해봤더니 어, 돈이 안 부족하네? 또 시험을 해봤더니 안 부족하네? 그러니까 쭉 하게 되면서 결국에는 돈에 대한 욕심이 에, 이제 많이 사라지면서 어, 이제 에, 성령님께서 어, 들어오셔서 기쁨과 평화가 더 충만해지는 것을 느끼게 되는 거죠.
그 육신에 대해서는 아, 나는 진짜 여자 계속 그 저를 불러주시는 거는 알았지만 아, 여자 없이는 못 살아 이렇게 생각을 한 거야. 그리고 예, 신학교 들어가면은 진짜 막 죽을 때까지 막 물론 뭐 여자 없이 사는 거긴 하지만 근데 에, 바람 속에서 그런 얘기, 나를 따르려거든 매일매일 네 십자가를 지고 날 따라라. 그 매일이 다가온 거죠. 아, 하루구나. 하루만 견뎌내면 되는구나. 가만히 봤더니 뭐 여자 없이 살았던 시간이 훨씬 많잖아요. <laughs> 사귀었던 시간은 요만큼이고. 근데 그거 없이 살았어도 잘 그냥 살았었는데, 그러니까 아, 그래, 여자 없으면 내가 참 힘들고 고통스러울 것 같은데 없이 살아보니까 너무 편한 거예요. 너무 기쁘고 너무 행복한 거죠. 이게 그러니까 이 신학교에 들어와 가지고는 어 이렇게 다시 뭔가 아, 여자가 있어야 된다 그런 생각이 안 드는 거예요. 어, 왜냐면은 여자를 사귀어 본 적도 있고 여자랑 사귀어서 헤어져 본 적도 있고, 근데 헤어지면 왠지 고통스럽고 힘들 것 같았는데 헤어졌는데 괜찮아요. 그리고 오히려 편해요. 그리고 그 사람이 다시 다가올까 겁나요. 왜냐면 그, 어, 때 사귈 때의 그 고통을, <laughs> 기쁨도 있지만 고통이 훨씬 컸던 거죠. 그러니까 그 고통을, 예, 그러니까 여자를 또 이렇게 하고 신학교에 들어왔더니 어, 그런 기도 안에서 예, 누군가에게 예, 집착을 할 필요가 없어진 그 자유로움, 그리고 그런 남는 시간에 기도할 때 오는 그 성령님의 기쁨을 느끼니까 어, 이제 에, 뭐, 어, 다시 뭐 나가서 아, 또 누가 누군가 좋아지면은 신학교 나갈까 이런 생각이 전혀 안 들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최근에 어떤 어, 몸이 이제 뭐 감기 들고 목소리도 안 나오고 피부병 막 하면서 한 달 동안 이제 한 번 하루 딱 술을 먹어서 이제 피부가 재발을 <laughs> 하긴 했는데, 그러면서 지금까지 한 달 동안 술을 딱 한 번 먹어본 거죠. 어, 그러면서 이게 이런 일이 별로 없었던 거예요. 근데 아, 술을 안 먹으면은 왠지 사목이 안 될 줄 알았는데 술을 안 먹었는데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리고 어, 술을 안 먹으면 힘들 줄 알았는데 너무 행복한 거예요. 저녁 시간이 많이 남고. 아니 그러니까 지금 아 이거 술을 끊으라고 기도하는 분들한테 왠지 질 것 같은 거예요. 지면 안 되죠. 어, 그렇지만 왠지 질 것 같은 거예요. <laughs> 그런데 예, 이 술 때문에 이게 술이랑 성령님이랑 비슷한 의미거든요. 성령에 취하는 거나 술에 취하는 거나 반대거든요. 예, 근데 성령에 취해서 사는 게 정상인데, 근데 술에 취하면은 이게 술이 교만이거든요. 예, 먹으면은 본인이 막 말도 많이 하게 되고, 예, 본인이 최고가 되고 막 다 이길 것 같이 막 그러다가 얻어맞고 다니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이제 그런 그런 이 술을 안 먹어보니까 어? 괜찮네, 좋네, 아, 이러니까 어, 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그러면 그만큼 성령님께서 어, 저, 저에게 많이 들어오겠죠. 세속 육신 마귀 이, 이런 것에 대해서 십일조 혹은, 어, 또 정말 누군가를 좋아하지 않고 그냥 한번 살아보는 거죠. 며칠, 한, 한 달 동안. 일론 머스크가 삼십 달러로 하루 일 달러로 삼십 일을 한번 살아보는 것처럼 그렇게 한 달이라도 내가 시험을 해보면 거기에서 분명히 이 육체적인 욕망이 사라지고 성령님의 기쁨이 솟아나는 것을 느끼지 않을 수가 없어요. 근데 처음부터 아, 나는 절대 술 없이는 못 살아. 아, 그러면서 계속 마셨다는 거죠. 제가 그냥 한 이틀 삼 일 안 마셔본 적이 별로 없어요. 거의 매일 마-, 조금 근데 많이 마시지는 않았어요. 음, 가끔 이제 많이 마시고, 예, 그런 적은 있지만 그렇게 <laughs> 많이 마셔서 실수하거나 막 그런 적은 이제 뭐 거의 없는데, 아무튼 그래도 그렇게 약간 정신이 메롱메롱한 상태에 있던 때보다 지금이 훨씬 나은 거예요. 근데 너무 좋은 거죠. 그런데 끊을 수 있을까요? 근데 이제 또 이제 사순절 시작되고 그래서 아, 사순절 동안 제가 구역판공을 할 건데, 구역판공할 때 이번에는 술을 준비하지 마십시오. 이미 선포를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어, 삼월 달도 아마 술을 안 먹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월 달만 잘 버티면 야, 이 일, 이, 삼월 올해는 술을 안 먹는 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 사월까지, 예, 부활 때까지. 그러면 그거 한번 시험을 해보는 거죠. 그래도 좋으면은 끊을 거예요. 예, 그렇게 술 그만 먹으라고 기도하는 분들한테 줘야지 뭐 어떡하겠어요. 그러면 성령님이 더, 어, 이렇게 많이 하고 그러는 거죠. 그러니까 예, 세속 육신 마귀를 예, 한번 끊는 연습을 해보라는 거죠. 어, 저희 뭐 십일조 일 년 동안 내보고 예, 안 되면 더 덜 행복하면은 돌려주겠다 이런 거죠. 그러니까 그냥 좀 한번 해보라는 거죠. 어, 짧게. 예, 이게 시험이라도 한번 해보라는 거죠. 그 시험을 할 수 있을 때, 에, 거기서 오는 행복 때문에, 에, 오랫동안 그거를 끊을 수가 있고, 그러면은, 에, 성령님이 들어오는데, 오늘 이 게라사 사람들은, 에, 그냥, 에, 예수님을 받아들이지도 않고 예수님의 능력을 보고 나서도, 에, 그냥 자기들 잃는 거, 이분 들어오면 우리는 반드시 불행해져 <laughs> 라고, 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어, 이제 마귀를 쫓아내는 능력을 있음을 보고도, 어, 이제 구원을 받지 못하게 되는 거죠.
너무 빠르게 내가 오라라고 결정하지 말고 한번 예수님, 하느님께서 나에게 십일조를 내봐, 한번 시험해봐 라고 한 것처럼 우리 세속육신 마귀를 다만 한 달이라도 며칠이라도 시험해 보면서 결정을 내리면 우리가 성령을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 그래서 너무 교만해서 그냥 아니야 이렇게 하지 말고 한번 겪어보고 해보고 어, 어, 이렇게 결정을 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강복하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예, 피정 잘 다녀오겠습니다. 예, 좋은 피정 될 수 있도록 양팔기도 오 단씩 매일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